아, 이런 애랑 명준이가 한다는 거 아니야. 계약을 했대요. 정신 차리세요. 로블로가 나와버렸네. 공교롭게 이게 지금 오관장님께서 로블로가 나와버렸네. 저는 이번 경기를 통해서 명환이가 승리를 한다면, 예, 진짜 UFC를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헤비급의 표본이 되어서, 예, 앞으로 많은 길을 열어줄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본 동료고 이런저런 이제 고민 상담도 했던 이제 형 동생으로서 우리 명환이가 꼭 좋은 성적을 거둬서 원하는 것, 예, 이루고자 하는 것을 꼭 쟁취하여서 더 큰 무대에서, 예, 꿈을 펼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김명환 파이팅!
키 183cm, 체중 119.1kg, 프로전 8승 1패, 블랙컴뱃 중량급 랭킹 1위 파이팅 일산 사우스 코리아 프라이드 맘모스 김명환.
몰린다 왼쪽으로 나와.
와우! 나이스! 이런 애랑 한다고? 명준이가? 말이 안 되지. 아, 이런 애랑 명준이가 한다는 거 아니야. 계약을 했대요. 정신 차리세요. 챔피언이랑 이렇게 하는 애랑. 일로와! 그렇지. 더. 왼쪽으로 돌면 돼. 안 쫄려. 안 걸렸어.
남은 시간 10초.
오히려 정성 명환이한테 많이 들어왔어.
남은 시간 10초.
판정 결과 발표하겠습니다. 3명의 부심이 연장 라운드 진행에 투표하였으나 경기에 관여하는 주 부심 및 비디오 판독원 등 5명의 연장전 여부 투표 결과 과반수 미만의 동의로 연장 라운드는 진행하지 않도록 하고 3명의 부심 판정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3명의 심판 판정 점수 모두 29대 28 만장일치로 인한 승리는 로키 챔프 마르티네스!
안녕하십니까. Road to UFC 시즌2 우승자 이창호입니다. 이번에 명환이 이제 부산 상륙작전 세컨로 제가 들어갔었는데요. 이게 아쉽게 이게 졌는데 명환이가 1라운드에는 되게 MMA 쪽으로 이제 잘 섞으면서 이제 전략적으로 맞아 떨어졌는데 이제 2라운드 때부터 이제 로키 선수를 이제 못 눌러놓고 이제 체력에서 좀 문제가 많이 발생했고, 그 다음에 더티 복싱에서 조금 더 먼저 이제 공격을 먼저 하고 먼저 조금 더 속임 동작을 더 했어야 되는데 아무래도 1라운드 후반 때부터 체력이 많이 깎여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몸이 좀 둔해져서 좀 밀리는 그림이 나오지 않았나 좀 많이 아쉬워서 다음 시합 때는 아마 체력 훈련을 보강을 많이 해서 먼저 적극적으로 하기를 제가 조금 더 많이 도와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익스트림 컴뱃팀 감독 조정현입니다. 오늘 명환이의 시합은 뭔가 아쉽긴 하지만 명환이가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기 전에 더 준비할 수 있는 기회를 준 좋은 시합이었던 것 같고요. 이번 시합으로서 명환이도 체력과 자기 체중을 낮추는 이런 결정을 지금 좀 해서 좀 체급을 낮춰서 더 좋은 경기를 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맘모스 김명환입니다. 제가 오늘 경기 했는데 좋지 못한 결과로 여러분들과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상대 선수 로키 선수가 되게 셌고 체력적으로나 복싱적으로 제가 좀 밀렸습니다. 넘기기도 하고 좋은 상황이 많이 나왔는데 결국에는 제가 짬에서 밀린 것 같습니다. 제 다음 행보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많이 궁금해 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일단은 오늘로서 아직 해외로 넘어가기에는 경험이 좀 작다는 걸 느꼈고, 그래서 국내에서 이제 강한 상대들과 몇 번 더 싸우고 그 다음에 해외에 다시 도전해 볼 것 같습니다. 일단 그 다음 상대로는 성명준 선수와 싸우겠습니다. 그 다음 경기는 이번 경기처럼 판정으로 가지 않고 무조건 피니시 낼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서 더 강해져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맘모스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익스트림 컴뱃팀 소속 김재용입니다. 오늘 명환이 시합 응원 왔는데 명환이가 많이 준비도 많이 했고 전체적으로 많이 준비했는데 로키 선수가 확실히 경험도 많고 세계적으로 내놓으라 하는 사람들이랑도 많이 시합을 해봤기 때문에 그런지 확실히 짬이 확실히 훨씬 높더라고요. 명환이가 물론 되게 잘하긴 했지만 뒤로 갈수록 좀 노련함에서 살짝 밀리지 않았나. 근데 명환이는 아직 젊고 경험이 이제 쌓고 있는 선수니까 제가 봤을 때는 더 잘해질 거라 믿고, 요번 경기 또한 그냥 100% one side하게 졌다고도 생각 안 하고 남들이 봤을 때도 되게 비등비등하게 잘 싸웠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명환이 엄청 발전할 수 있는 앞으로도 기대될 것 같아요.
Fighting out of the corner! 키 175cm, 체중 61.6kg, 부산점 6승 4패이고요. 블랙컴뱃 밴텀급 랭킹 1위 파이팅 아라 대전 사우스 코리아 프로레슬링 빡세 이진세.
로우 블로우가 나와버리네. 공교롭게 이게 또 유 관장님께서 막 하시는데 로우 블로우가 나오네요.
경기 결과 발표하겠습니다. 1라운드 1분 8초 TKO로 승리는 빡세 이진세.
안녕하십니까. 대전 인파이터 관장을 맡고 있는 김기현입니다. 저희 체육관의 이진세 선수가 오늘 승리해서 너무 기쁘고 좀 더 보여줄 수 있는 무기가 많은데 빨리 끝난 것 같아 아쉽기도 하고, 근데 다음번엔 더 잘 할 수 있으니까 지켜봐 주세요. 응원해 주세요. 저희 체육관은 대전 월평동에 있는 대전 인파이터라고 있습니다. 오시면 재밌게 운동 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 대전에서 운동하고 있는 대전 인파이터 소속 빡세 이진세 선수라고 합니다. 오늘 기분 좋게 열심히 훈련했던 게 생각이 나는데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네요. 응원 많이 해주셔서 너무 힘이 많이 됐습니다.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ood. 그렇지, 팔 누르고 넘어가야 돼. S. 그렇지. Nice work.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 서구 도안동 가수원동 쪽에 위치한 팀형 체육관 관장 이준용입니다. 사실 원래 어진이가 잘하는 게 그래플링인데 상대 선수가 타격이 잘할 건 알고 있었는데 어진이가 당황한 게 조금 보이긴 하더라고요. 쟤는 원래 침착하고 그렇게 그래플링 잘하는 선수라서 이겼던 것 같아요. 그런 거 풀어가지고. 저희 체육관 팀형은 이제 주짓수랑 킥복싱, MMA 전부 다 하는 체육관이고요. 헬스장도 있어서 피지컬 운동이나 이런 것도 전부 할 수 있는 그런 멀티짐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짓수, 킥복싱, MMA, 헬스까지 다 하실 수 있는 체육관이라서 대전 사시면은 운동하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블랙컴뱃 라이트급에서 뛰고 있는 영보스 박어진이라고 합니다. 우선 상대가 복싱하고 왼발이 강하는 걸 경 영상을 보고 알았었는데, 그래서 멀리서 약간 잽으로 우선 견제해주다가 들어올 때 걸어치거나 아니면 킥 캐치해서 그래플링 가는 게 약간 제 플랜이었었는데, 약간 처음에 붙었을 때 나오는 펀치가 너무 좋아가지고 약간 그래플링 가야겠다 생각해서 레슬링 했는데, 맨 처음엔 방어가 좀 좋아가지고 좀 쉽지 않았는데 연결 연결 연결해서 다운 가니까 그래도 생각한 대로 좀 잘 풀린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에 블랙컴뱃 넘버링 이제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처음 시합 뛰었었는데 우선 사람들이 많이 알아봐 주시니까 기분도 좋고 약간 이런 기분 처음 느껴봅니다. 계속 올라가서 나중에 더 멋진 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남은 시간 10초.
갑자기 억울한 코스프레 하네 저거. 씨. 아, 진짜 이거 심판이 멈추지 않으면 후두부가 아닙니다. 경기하다 그냥 후두 맞았는데 어지럽다고 멈춰달라고 한 거야. 네, 경기하다가 어지럽다고 후두부 안 맞았는데 멈춰달라고 살려달라고 한 거예요, 중국 선수가. 나이스.
경기 결과 발표하겠습니다. 2라운드 3분 31초 TKO로 승리 화이트베어 최원준!
안녕하십니까. 저는 블랙컴뱃 미들급 초대 챔피언 최원준이고요. 화이트베어라는 닉네임으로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경기를 1년 만에 뛴 것도 있긴 한데 세컨과의 소통보다 이제 제가 말을 잘 안 들어서 처음으로 제가 세컨의 지시를 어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안 좋은 경기가 나왔는데 다음부터는 이제 이런 일 없도록 더 철두철미하게 준비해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화이팅! 김중우 화이팅! <laughs>
그냥 무서워. 임재석 관장님이 또, 한국의 한 획을 그은 임재석 관장님이 오셨네요.
당해본 사람이 압니다. 많이 당해봤어요.
경기 결과 발표하겠습니다. 1라운드 2분 34초 길로틴 초크로 인한 승리는 더빅가이 양해준!
네, 안녕하세요. 예, 저는 종합격투기 선수 양해준입니다. 예, 저는 이제 이번에 운이 좋아서 이겼는데 아까 전에 이제 상대한테 원투 한번 맞았는데 이제 더 열심히 하라는 의미와 계기로 반성하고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又推出了中外百场大战，这是我사랑스러운 한국의 블랙컴뱃 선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중국 무림풍을 대상으로 7대0 대승을 거둠으로써 저희 블랙컴뱃이 비로소 한중일을 통합하였습니다. 우리 역사에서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我要向来自 South Korea Black Combat 的战队表示祝贺，祝贺你们。
거기서 힘으로 해서 힘이 많이 빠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맘모스 김명환입니다. 이번에 이제 한중전 경기를 봤는데 7대 0으로 우리나라가 이제 대승을 거뒀습니다. 그거를 보고 확실히 우리나라가 이제 아시아에서는 경쟁력이 확실히 있다는 걸 느꼈고, 이제 서양에 빼앗긴 모든 이제 투기 종목의 인기를 저희가 이제 끌어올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너무 재밌게 잘 봤고요. 저까지 이겼으면 정말 좋았을 것 같긴 한데 그 점이 좀 아쉽긴 하지만 더 노력해서 더 발전된 맘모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맘모스였습니다.